안녕하세요. 출근길 삼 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일하다가 발생한 각종 사고를 산업재해로 근로복지공단에 접수할 경우 단순 사고 사건들은 혼자서 산재신청 서류를 준비하고 진행하게 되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혼자서 준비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될 서류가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은 제가 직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고가 발생하면 먼저 병원을 가시게 되는데 최초 방문한 병원에서 챙겨야 될 서류와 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진료기록부에 정확히 다친 경위를 설명한다 입니다. 사고성 재해의 경우 사고의 상황이 일하다가 다친 것인지 개인적인 활동을 하다 다친 것인지를 확인하는 작업이 근로복지공단 재해조사팀에서 하는 가장 중요한 조사 작업입니다. 따라서 일하다가 다쳤다는 내용에 대한 증거 자료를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근로복지공단 재해조사팀에서 어, 가장 기본적으로 확인하는 진료기록부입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최초 진료를 받는 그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그 과정에서 주치의사가 어떻게 하다 다쳤냐를 물어보는 경우 일하다가 어떤 상황에서 다쳤다는 내용을 정확히 언급하신다면 일단 최초 진료기록에 일하다 다쳤음이 기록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 자료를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최초 요양신청서의 재해 경위를 정확히 기록한다입니다. 근로복지공단 재해조사팀에서는 최초 요양신청서가 접수된 경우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바로 재해 경위입니다. 신청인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다가 사고가 나서 지금의 상병 상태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근로복지공단은 정확히 확인하고 싶은 그 절차가 바로 재해조사의 가장 기본 절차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내용을 압축적으로 작성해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재해 경위를 작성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 올린 유튜브 영상에서 자세히 확인 가능하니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셋째, 기본적으로 제출해야 될 서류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간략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제출할 서류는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할 최초요양신청서 서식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서류는 총 네 장으로 구성되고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는 신청인인 여러분이 직접 작성하는 것이고 삼 페이지와 사 페이지는 최초 진료받은 병원 주치의사 선생님이 직접 작성해주는 서류입니다. 삼 페이지와 사 페이지는 주치의사 작성 부분이기 때문에 신청인인 여러분이 수정하거나 작성하는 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첨부될 서류로는 병원 자료들인데 만일 여러분이 응급실을 경유했다면 응급실에서 응급환자 기록지를 발급받아서 첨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응급실에서 이제 일반 진료를 받으시고 있다면 진료기록부도 같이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만일, 어, 엠알아이 또는 씨티를, 어, 영상으로 찍은 부분이 있다면 그 영상 자료도, 어, 씨디로 카피해서 발급받으시고, 어, 영상 판독지도 같이 요청해서 발급받으시면, 어, 더욱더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만약에 여러분이 수술을 하셨다면 수술 기록지까지 발급받으시면 병원에서 기본적으로 발급받을 자료는 모두 제출되는 것이니 잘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넷째, 회사에 요청해서 발급받을 서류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그 내용은 현재의 상병 상태를 정확히 확인하기 위한 의학적인 자료입니다. 지금부터는 고용관계에 대한 확인과 업무 수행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출할 자료를 중심으로 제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근로계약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근로계약서의 경우 근로기준법 제십칠 조에 의거 사용자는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서 교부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를 위반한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그 이유는 여러분은 지금 근로계약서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안 가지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사업주에게 근로계약서를 한부 교부해 달라고 요구하셔도 아무런, 어, 거부를 할 수 없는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로계약서를 통해서 여러분의 소속 사업장을 확인하게 되고 출퇴근 시간 및 휴게 시간 등 기본적인 근로조건을 확인해서 여러분의 사고 상황과 연계한 법적 판단을 근로복지공단 재해조사팀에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외 사고와 관련된 각종 증거 자료를, 어, 추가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사고 현장 사진, 아니면 사고 당시 목격자가 있었다면 목격자의 확인 서명이 된, 어, 목격자의 진술서 등 주장할 수 있는 좋은 자료가 있다면 가능한 다양하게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논란의 여지가 전혀 없는 아주 단순한 사고였다면 굳이 너무 많은 자료를 제출할 필요는 없고, 어, 근로복지공단에서 조사하는 그 과정에서 제출 요구를 하실 때 그때 추가로 제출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어, 다섯째, 급여대장은 반드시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급여대장은, 어, 휴업급여를 지급하기 위한 근거 자료로 확인하게 되는데, 사고 전 기본적으로 삼 개월을 기준으로 평균임금을, 어, 산정한다라고 볼 수 있으니 가능하면, 어, 삼 개월치로 딱 잘라서 제출하기보다는 한 사 개월치 정도의 급여대장 자료를, 어, 발급받아서 제출하시면 더 좋을 것입니다.
가끔은 연간 상여금 지급 내역도 확인할 수 있으니 상여금 대장은 발병 전 일 년치 자료를 한꺼번에 출력받아서 그렇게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의 자료는 단순 사고성 재해에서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자료들입니다. 잘 메모하셔서 한 번에 해당 자료를 모두 최초요양 신청서에 한꺼번에 첨부해서 제출하시면 근로복지공단에서 조사하는데 조금은 더 신속하게 그리고 간결하게 조사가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은 넘어짐, 뭐 떨어짐, 뭐 베임, 어디에 끼임 등과 같은 각종 사고성 재해와 관련된 준비 서류입니다. 만일 뇌심혈관계 질환과 같은 과로성을 입증하는 산재사건 또는 어깨 부위 뭐 회전근개 파열이나 무릎 부위 연골 손상 등과 같은 신체 부담 작업을 입증해야 하는 근골격계성 질환과 같은 산재사건, 이런, 어, 사고성이 아닌 질병성 재해를 입증하는 문제는 위 제출 준비 자료보다 더 많은 추가적인 자료들이 반드시 필요한 사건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사건들의 경우에는 가능하다면 산재전문노무사의 상담을 통해서 정확히 주장의 논점을 찾고, 어, 자료를 확보하고 그리고 논리를 정확히 구성한 후 산재 접수를 준비하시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매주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산재 관련 자료를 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주 새로운 주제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고성재를 혼자서 준비할 경우 반드시 체크해야 될 몇 가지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